사생활 논란이 제기된 정희원 저속노화연구소 대표가 성추행 피해를 주장한 A씨에게 살려달라는 문자를 보낸 사실이 알려졌습니다. A씨 등에 따르면 정 대표는 지난 십구일 저녁 문자 메시지 다섯 건을 잇따라 보냈습니다. 문자는 선생님 살려주세요. 저도 저속노화도 선생님도 다시 일으켜 세우면 안 될까요? 같은 내용이었습니다. 특히 정 대표는 시월 이십일일은 정말 후회하고 있다, 죄송하다고 보냈는데 이날은 정 대표가 A씨를 스토킹 혐의로 처음 신고한 날이었습니다. 정 대표는 A씨에게 전화도 걸었지만 A씨가 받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A씨 측은 이달 초 정 대표에게 A씨에게 직접 연락하지 말고 법률 대리인에게 연락하라는 요청을 전했지만 이를 어겼다고 주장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 대표가 언론을 상대로 A씨를 스토킹 가해자로 지목해놓고 뒤로는 직접 연락해 회유했다고 비판했습니다. A씨 측은 정 대표가 과거 보냈던 성적인 문자 메시지가 언론에 보도될 가능성을 알아채고 이 같은 문자를 보낸 것으로 의심하고 있는데 실제로 문자 다음 날인 이십일 한 언론에서 정 대표의 카톡을 입수해 보도했습니다. 이와 관련해 정 대표 측은 회유 목적이 아니라 대화를 왜곡해서 언론에 공개하려는 행위에 대해 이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냐는 뜻으로 연락한 것이라고 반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A씨 측에 정 대표를 사회적 살해하려는 의도가 있다는 겁니다.
아, 너무 좋은 질문입니다.
정 대표 측은 또 A씨가 정 대표를 스토킹하고 가스라이팅했다는 기존 입장에는 변화가 없다고 강조했습니다.
그 식물 에스트로겐이라고 해서 이소플라본이 대두에
사생활 논란이 제기된 이른바 저속노화 전문가 정희원 박사가 서울시 건강총괄관직에서 물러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텔로미어는
서울시 등에 따르면 정 박사는 지난 주말쯤 사의를 표명했고 서울시는 사표를 수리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연구는 되고 있지만 텔로미어를 길게 만든다 그래서 사람이
정 박사는 최근 자신의 연구소에서 일하던 삼십 대 여성 연구원 A씨와의 불륜과 스토킹 등 사생활 의혹이 제기된 상태였습니다. 기혼자인 정 박사는 A씨와 한때 친밀감을 느껴 교류했다는 점은 인정했지만 지난 칠월부터 지속적으로 스토킹을 당하고 폭언과 위협도 겪었다며 A씨를 공갈미수와 주거침입 등 혐의로 고소했습니다. 그러자 A씨는 정 박사로부터 반복적으로 성적인 요구를 받았고 이에 두려워 응할 수밖에 없었다며 이 사건은 권력관계 속에서 발생한 젠더 기반 폭력이라고 반박했습니다. 그러면서 정 박사를 강제추행 등 혐의로 맞고소했는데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이 주고받은 에스엔에스 메신저 일부가 공개돼 논란이 더 커졌습니다.
배출하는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땀 배출을
서울시는 인구구조 변화와 건강중심 시장을 위해 건강총괄관직을 처음 도입했고 내과의사 출신인 정 박사는 지난 팔월 위촉돼 활동해왔습니다. 고소장을 접수받은 경찰은 사건을 일선팀에 배당하고 수사에 착수한 상태입니다.